안녕하세요. 주필승 투자연구소 소장 주필승입니다. 예, 오늘은 장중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아시다시피 미국의 금리인하 가능성이 다시 한번 커지면서 코스닥 지수가 오랜만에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 많이 좀 눌렀다가 여기 밑꼬리 달고 올라오는 모습, 그리고 양봉이 나오는 모습, 상당히 좋습니다. 예, 파월이 상당히 비둘기적인 얘기를 하면서 나오자마자는 한 95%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런데 또 어제 보니까 다시 75%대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또 보니까 또 87% 계속 왔다 갔다 하는데, 아무튼 시장에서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9월달 금리 인하는 9월 초에 있을 지표들이 있거든요. 예, 지표를 좀 확인하고 더 확실해지지 않겠느냐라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금리는 좀 떨어뜨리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도 그렇게 반응하고 있는 거고요. 오늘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그래서 전체적인 반등이 나왔고, 2차전지 섹터 역시 반등이 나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예, 오랜만에 코스닥이 주도하면서 시장을 상승시키고 있는데, 너무 못 올랐죠. 코스닥 시장 수급적으로 오랜만에 외국인이 1,900억, 코스닥 시장에서 1,900억, 정말 오래간만입니다. 선물 시장에서도 매수를 보이고 있는데, 기관 외국인은 매수하고 개인은 매도하는 시장. 제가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수급으로 변화가 있을 때 개인은 매도하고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는 시장이 나타나야 종합지수가 상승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코스닥 시장의 비차익으로 2,500억, 정말 오래간만이죠. 2,500억의 비차익 거래 매수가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장 마감 때까지 안정적인 상승으로 마감이 될 겁니다. 여기에 정부의 그 대주주 양도세 문제를 확실하게 해준다면 시장은 더 크게 환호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최근에 알테오젠의 그 소액주주 집결액 1위, 코스피 이전 상장 집단화라는 내용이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액트라는 앱입니다. 거기에 보시면은 주주 결집률을 높이기 위해서 소위 말해서 한 5% 이상, 거의 한 3% 정도면은 임시주총을 할 수가 있는데, 5% 이상 모여서 우리가 언제까지 10월 달에 정기주총까지 기다리냐, 우리가 5% 이상 모아서 결국에는 임시주총을 해서 하루빨리 거래소로 이전하자라는 그런 뜻에서 상당히 좀 행동주의로 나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내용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 5.25 정도 모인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최근에 또 해봤어요. 예, 저도 주주다 보니까 모아봤는데 지금 5.4, 예, 이 5.4만 돼도 시가 기준으로 한 1조 2천억이 넘어가는 그런 금액입니다. 그래서 결집률이 상당히 높고, 예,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알테오젠, 예, 2769명밖에 안 되는데도 결집률이 이 정도면 상당히 거액 고객이라 그렇고 주주들이 많다라는 얘기거든요. 그죠? 지금 5.7까지 올라갔어요, 지금. 예, 그래서 이렇게 모여서 이거를 요구하겠다. 그래서 임시주총을 하루빨리 열려서 거래소로 이전하겠다라는, 예, 그런 취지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내용 들어가 보니까 뭐 토론방도 이렇게 있고, 예, 뭐 내용들이 좀 있더라고요. 좀 주주들이 모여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나오고 있죠. 예, 1000주 이상, 10억 플러스 100주 이상 뭐 얼마 이상 얘기 나오는데, 아무튼 많은 알테오젠 주주분들이, 예, 모이고 있습니다. 이거에 따른 뭐 카톡방도 있던데, 과거하고 좀 다른 게 과거에는 그냥 뭐랄까 좀 수동적이었다라고 하면 지금은 상당히 주주들도 적극적으로, 예, 이렇게 참여하고 있다라는 거, 예, 이게 상당히 좀 다른 점입니다. 알테오젠 그동안 외국인들 매도 때문에, 예, 조정을 좀 많이 보였고 최근에 다시 이렇게 반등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은 뭐 오늘 프로그램 매수가 그렇게 많이 안 들어왔어요. 외국인 매수도 좀 약하고 현재 기관이 일부 매수한 걸로 나와 있는데, 오늘은 뭐 외국인 기관 동시 순매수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전망하고 있는데, 외국인의 그동안 매도 때문에 50만 원에서 40만 원 언저리까지 빠졌기 때문에 여기 다시 올라가려면 다시 외인들의 매수가 크게 유입이 돼야 됩니다. 예, 공매도도 상당히 늘었습니다. 그런데 늘 말씀드리지만 공매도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말씀을 드렸고, 9월 23일 한 달 정도 안 남았죠. 이제 키트루다 SC가 나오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예, 기술료를 받고 거래소 이전 이런 것들이 한꺼번에 몰리고 여기에 추가 기술 수출까지 연말까지는 알테오젠의 그 주가는 상당히 좋을 걸로 계속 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50만 원에 팔 의미가 없어요. 예, 그래서 뭐 누가 50만 원 팔고 40만 원 사주면 되는 거 아니냐, 이게 말이 쉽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이 주식이 충분히 50만 원짜리가 아니라 뭐 한 60만 원, 한 70만 원짜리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가만히 갖고 계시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예, 뭐 주가에 반영됐다라고 하는 일부 사람도 있지만 전혀 반영되지 않았습니다. 숫자가 찍히는 그때부터 셀트리온이 거래소 이전하고 그 다음에 유럽에 램시마 팔리고 그 다음부터 이렇게 크게 올라서 예, 단기적으로 한 세네 배 올랐거든요. 거래소 이전하기 전에. 알테오젠도 그때랑 시기가 맞습니다. 예, 진짜 실제로 예, 영업이익이 늘어나고 거래소 이전까지 패시브 매수까지 들어온다라고 하면 예, 50만 원이 아니라 상당히 좀 예, 많은 금액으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리고 전체적으로 또 바이오 섹터들이 상승하는데 알테오젠 누가 뭐래도 바이오 섹터의 대장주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 그렇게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소통방에 바이오 섹터들이 좀 있죠. 예, 그런데 그 종목들이 다 나쁘지 않아요. 시간이 좀 이렇게 순차적으로 기다리고 있는 거지 다 좋습니다. 전망도 좋고, 예, 그렇죠. 지금도 뭐 10에서 20% 난 것도 있는데, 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사실 바이오는 10%, 20% 먹으려고 들어가는 섹터가 아니에요. 아시겠지만 최소 50%에서 100% 이상, 예, 이 정도 보고 가는 섹터고, 뭐 진짜 시점에 맞춰가지고 영업이익이 늘어나는 시점이다. 그러면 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ten bagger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섹터가 바이오 섹터입니다. 그런데 본격적인 금리인하가 시작되면서 이게 올해 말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내년까지 계속 이어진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에 뭐 미국의 나스닥의 바이오 섹터가 사상 최저점에서 지금 워렌 버핏을 비롯한 일부 큰 선수들이 좀 들어오고 있는, 일부 기관들이, 나스닥 기관들이 사고 있어요. 나스닥의 헬스케어, 바이오 쪽을 많이 사고 있다라는 거. 요게 앞으로 좀 큰 변화가 나타나지 않을까. 금리인하 시기부터 뭔가 큰 변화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역시 바이오 섹터들이 당분간 상승하는 흐름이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외국인 기관의 매도 때문에 주식이 왔다 갔다 하니까 어떤 그림, 그 흐름이라 그럴까요? 이런 걸 잘 못 보세요. 왜냐하면 하루 올랐다가 또 빠졌다가 올랐다 빠졌다 이러니까, 아, 이때 팔걸, 이때 살걸 이러잖아요. 그러실 필요가 전혀 없는 게 알테오젠이고, 우리나라 제약바이오 섹터들은 과거와 다르게 실제로 기술 수출하고 로열티를 받아가는 그런 과정에 있는, 그런 회사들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 대장이 바로 알테오젠입니다. 아시겠죠? 예, 코스닥 시장 여기서 횡보하고 있는 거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프로그램 매수 약 2,500억이 유입이 되면서, 이렇게 횡보하고 있습니다. 여기 상당히 좋은 거고요. 이렇게 양봉이 나와야 되고, 주봉상으로 오늘 월요일이기 때문에 좀 더 이어진다라고 하면 상당히 이번 주는 좋은 한 주가 될 수 있습니다. 예, 알테오젠의 미래는 상당히 밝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알테오젠을 거액으로 투자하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정부에서 대주주 양도세를 10억으로 하니까 얼마나 열이 받겠습니까? 그죠? 예, 그 부분을 빨리 해소해 준다라고 하면 알테오젠도 탄력이 상당히 더 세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모처럼 만에 좀 양봉이 좀 크게 나와서 기분 좋은 하루가 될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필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